이게 그 구원자라니 라서 그런지 이게 손에 딱 잡으니까 그 처음에 할 때도 잡으니까 켜졌어요. 잡으니까. 얘 아직도 그러네. 어, 얘한테 한번 갖다 줘볼까? 자, 씨앗이야. 어, 미안해. 씨앗이 어, 필요 없는 건가 봐. 자, 아까 그 괴물, 아, 괴물이래. 그 로보트한테 다시 갑시다. 해를 다시 갖고 왔으니까 로보트한테 서명도 했고 그냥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좋았어. 다 왔군. I'm too exhausted, hausted, hausted to continue just yet. Please let me nap a bit. 뭐라는 거지? 왜 갑자기 영어를 쓰고 난리야 얘는. 아, 아, 그 물, 신비한 물이 있으니까 걔한테 뿌려주면 자라겠지. 씨앗, 씨앗을 걔한테 줄 수가 없었는데 물을 뿌려봅시다 우선은. 어, 신비한 물약이 어, 어떤 용도였는지 어, 이제 알겠네. 신비한 물약이 왜 이러는지 알 것 같습니다. 자, 기적의 물을 뿌려드리지요. 이게 아닌가? 어... 어, 뭐지? 씨앗을 심을 수 없나?
아하. 아니, 식물을 매우 빠르, 빠르게 자라, 자라게 한다고 한다 뭐 써있는데 이게 아닌가봐. 한글화가 덜, 덜 된 건가? 왜 영어를 쓰냐? 근데 아, 피곤해? 또, 또, 또 자야 돼. 또 자야 돼. 이놈 새끼. 자, 자, 자. <laughs> 아, 이 바탕화면 이걸로 바뀌었구나. 아씨, 또 켜야 돼. 자, 스타트. 다시. 또 내 이름을 물어보겠지. 내 이름을 얘기해주지. 어, 또 꿈을 꾸고 있어. 와, 핫케, 핫케이크. 팬케이크. 저기, 티노. 다른 꿈을 꿨어요. 엄마를 봤어요. 제게 팬케이크를 만들어 주셨어요. 아마 제 생일이었나 봐요. 생일에 사람들은 꼭 가장 좋아하는 음식을 먹으니까요. 그것도 아주 많이요. 당신도 생일이 있어요? 당연하지 마. 무슨 음식 좋아해요? 팬케이크인가요? 팬케이크 좋아해요? 어, 좋아하긴 하는데 먹어본 적은 없다. 저도요. 지난 생일 때는 열 장이나 먹었어요. 야씨, 너 되게 많이 먹는구나. 너무 배가 불러서 그날에 먹은 건 아무것도 못 먹을 정도였어요.
엄마가 해주신 팬케이크가 제일 맛있어요. 어떤 이웃집은 국수를 정말 잘 만들어요. 또 어떤 이웃집은 빵을 많이 만들고요. 당신도 이웃이 있나요? 이웃이 없어. 없어. 아, 꽤 외로울 것 같네요. 야, 요즘 옆집도 모르는 사람인데 뭐 이웃이 어딨어. 죄송해요. 우리 엄마하고 이웃집들끼리는 하루에 한 번 순서대로 온 마을에 돌릴 음식을 만들어요. 온 마을에? 야씨, 몇 장을 만들어야 돼, 팬케이크? 모두 순서를 정해, 도, 정해서 돌아가며 아이들을 돌보거나 하기도 해요. 전 이제 돌봐줄 필요는 없지만요. 저도 집안일을 도울 정도로 컸는걸요? 다들 보고 싶다. 다들 절 걱정하고 있을까요? 돕는 이야기 하니까 생각나는데 이제 가야 되겠죠? 없어요 하시는데, 아, 있긴 있지. 있긴, 이웃이 있긴 있는데 뭐 딱히 뭐 왔다 갔다 하진 않, 않아요. 어, 대체, 어, 이거 뭐야? 어, 막혔어, 막혔어. 어, 저기요, 티노? 방금 그 두루마리에 수많은 이름들이 적혀 있었어요. 거기에 적힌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글씨들이 오래된 것 같아 보였는데 말이죠. 두루마리? 저 뭐야? 어, 점점, 점점 나를 따라오고 있어. 어, 드디어 빨간색에 도착했습니다. 어, 뭔 세계냐 여기는? 잠시 지나가기 전에 소지품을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알았어요. 흠, 특이한 책을 갖고 다니시는군요. 좋아요. 금지품은 없군요. 그런데 아, 씨앗을 갖고 계시는군요. 빛을 품은 자의 의무로서 식물인들은 다시 키워내야 합니다. 어떻게 할지 아십니까? 모르겠는데? 탑 북쪽에 위치한 토지로 씨앗을 가져가십시오. 그리고 씨앗을 거기에 묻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성공적으로 자라났으면 하는군요. 다른 씨앗들은 해가 꺼지기 전에 심어졌는데. 다른 씨앗이요? 어, 지금 뭔가 이 마을에 비밀이 있는 것 같아.
어디로 가나. 어, 또 뭐 조금 현대적인데 여기는 또 느낌이 맨 처음에 청색의 그 세계는 아무것도 없는 무의 세계, 그리고 두 번째는 두 번째 녹색의 세계는 이제 어, 식물들, 자연, 자연과 친화적인 느낌이고, 그리고 세 번째 빨간 느낌은 현재 이제 어 이제 도시죠, 도시. 그러니까 자연재, 자연을 좀 사랑하지 않는 그런 느낌이에요, 느낌이. 안녕 얘야, 너 참 귀엽구나. 빛을 품은 자가 이렇게 귀여울 줄 몰랐는데 너도 참 굴리게, 굴리고 싶게 생겼다. 음, 고마워요. 탑으로 들어갈 방법을 알고 계시나요? 어, 나도 잘 모르겠는데. 그치만 찾을 수만 있다면 도움이 될 만한 책이 있을 거야. 그보다도 수집품으로 추가할 새 책을 가져와 주지 않으련? 나마, 어, 나만의 방침이라서 이거, 이러, 이것만은 너한테도 어쩔 수 없구나. 나한테 특별한 책이 있지. 이상한 일지를 너에게 주겠어. 재밌는걸? 고대어로 쓰인 일지구나. 너도 이 책이 번역된 걸 읽고 싶지, 아가? 작업할 동안 기다려주렴. 아무래도 배가 고픈데요? 여기서 남동쪽에 카페가 있단다. 분명히 카페에서 좋은 식사를 할 수 있을 거야. 좋아, 난 카페로 가겠어. 아메리카노를 주십시오. 어, 여기에도 침대가 있고, 남동쪽이라 그랬으니까 아래, 어, 여기 아니네. 내려가. 남동. 남동쪽. 여긴가봐. 여기네, 카페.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뭘 먹고 싶은데 저한테 돈이 없어서요. 좋아요. 운이 좋으시군요. 빛을 품은 이들에게는 특별히 싼 가격이 아니라 공짜입니다. 뭘 드시겠습니까? 혹시, 어, 혹시 팬케이크 되나요? 예, 팬케이크.
일단 팬케이크를 구울 동안 앉아서 기다려주세요. 뭐 남동쪽이라 그랬는데 뭐 길을 잘 찾아요. <laughs> 이 팬케이크 정말 맛있어요. 정말 배고팠는데 정말 고맙습니다. 그치만 역시 엄마께서 해주신 것보단 덜 맛있는걸요? 미안해요. 저희 엄마는 한, 팬케이크 반죽에 항상 땅콩을 넣으셨죠. 엄마께서 제가 슬퍼할 때마다 팬케이크를 만들어 주셨어요. 외로울 때도 말이죠. Mother, Mother, I miss you. 괜찮아요. 해를 되돌려놓고 나면 분명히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예요. 팬케이크 더 드시겠습니까? 괜찮아요. 고맙습니다. 그럼 이만. 바이. 자, 어, 이제 뭐 또 바뀌는 게 없겠지? 설마 너 또 내 컴퓨터에 장난질을 치는 건 아니겠지? 어. 자, 아까 길이 어디지? 이쪽으로 왔었지. 번역이 다 됐을라나? 장난으로 컴퓨터 보면 <laughs> 안 돼. 날 살려줘. 어서 오렴 아가야. 이 책을 읽어보지 않으련? 이 세계에는 아는 사람이 몇 없는 실체가 있다. 이것에 대해 아는 사람들은 입막음을 당하고 있다. 나는 몇 안 되는 사, 아직 살아남은 사람이다. 그 존재는 어떻게인지 이 세계와 연결되어 있다. 이 세계의 영혼일지도 모른다. 우리 세계를 비추는 빛이 변하면 그 존재의 기질마저 변하게 된다. 빛이 희미하게 희미해져 갈수록 그 실체는 죽음을 불러오고 있다. 그 실체 자체라기보다는 우리 세계의 죽음을 말이다. 물론 그것을 반드시 멈춰야만 한다. 우리의 신과 그 구원자가 오게 되면 그 실체는 그들에게 전구탑의 꼭대기에서 전구를 깨도록 꼬드길 것이다. 우리의 신은 그 실체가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다. 그를 통해 구원자를 속이려 들 것이다. 전구를 깨는 것으로 우리 세계를 무너지게 두는 대신 구원자는 원래 자기 세계로 돌아갈 수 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한 이것이 구원자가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이런 상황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 구원자가 떠날 수 있지만 진실을 말해야 할까? 거짓말을 하고 그 실체가 직접 진실을 밝히도록 둘까? 우린 그저 그들이 전구탑의 꼭대기에서 운명을, 운명을 결정지을 때 그들이 봐온 우리의 세계를 소중히 여기길 바랄 수밖에 없다. 어, 이 세계가 끝나는 건 싫어요. 제가 떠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확실히 지나친 것 같구나. 하지만 네 마음이 어느 게 옳든 서, 옳은 선택인지 알 거라고 믿는단다. 탑에 들어가는 것은 시작점에서 떠나는 것이다. 해석을 다 하고 나니 이 말이 보이더구나. 이거밖에 없었어. 그리고 얘야, 가기 전에 이걸 받으렴. 주사위네요. <laughs> 머리 떼서 준 거야? 아니겠지? 머리 떼서 준 거 아니지? 어, 네가 너무 사랑스러워서 이걸 주고 싶었단다. 네가 전구탑 꼭대기에서 옳은 선택을 하리라고 믿는단다. 그래. 고마워. 주사위는 잘 쓸게. 어, 조지. 이름이 조지야, 조지. 뭐야? 좋아요. 머지않아 깨닫게 될 겁니다. 뭐를? 이제 이 세계는 지긋지긋해요. 당신은 안 그래요? 아이씨, 뭐라는 거야. 전구를 부수거나 니코가 죽, 죽거나 둘 중 한 가지 일, 일은 일어날 겁니다. 당신이 절대로 끝에 다다르지 못하게 하겠습니다. 당장 그만두세요. 그리고 쓸데없는 노력은 접어두시지요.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주머니에서 웅웅대는 소리가 들려요. 야, 이거 뭐야, 이거. 으, 메비우스의 띠처럼. 어, 주사위가 잠잠해졌어요. 난 그냥 아무렇게나 간 건데 설마 깨진 건 아니지? 어, 공허한 곳에선 동전, 자연에선 씨앗, 현재에서는 주사위를 받네. 어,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요. 어, 무슨 의미가 있는 걸까? 어, 공허한 곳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냥 움직이기만 하면 되는 건가? 이거는? 그냥 별뜻 없이 움직이고 있는데.
어떻게 된 거야? 어, 여기는 왜 이렇게 안 나가죠? 자, 열두 시가 지났습니다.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해주셨기를 바랍니다. 됐다. 어, 집으로 왔어. 여, 여기는 우리 집이야. 티비 볼 때가 아니에요. 드디어 도착했어. 포켓몬 리그장이야. 아, 이거 뭐야 이건? 어, 탑에 들어가는 것은 시작점에서 떠나는 것이다. 이 침대는 이 세계에서 처음 시작했던 곳이니까 아마 여기가 떠날 수 있는 곳이겠지요. 뭐야? 뭐야? 엘리베이터? 뭐지? 아직도 이 세계를 구하려고 하는군요. 안 그래요? 온 세계가 고통받고 있습니다. 니코가 전구를 부수고 떠나면 니코는 그저 나쁜 꿈에서 깨어나듯 돌아갈 것입니다. 니코는 이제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될 겁니다. 당신, 니코를 생각해야지요. 저기요? 저기요? 어, 지금 나를 농락하고 있어. 이 자식. 여기가 해가 있어야 하는 곳이구나. 일지에선 제가 집으로 가려면 여기서 전구를 깨는 것뿐이라고 했어요. 그치만 그렇게 하면 여기 있는 모두는 결정을 하지 못하겠어요. 티노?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느 쪽이 옳은 길이죠?
어, 어떻게 하지? 세계를 구할, 세계를 구해 집으로 돌아가. 자, 여기서 세계를 구해, 구했을 때 티노는 어, 집으로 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세계는 어, 살아나죠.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게 될 경우 티노는 아, 티, 티노는 나구나. <laughs> 티노는 나다. 생각해보니까 이름 뭐였지? 티코인가? <laughs> 뭐, 뭐였지 얘 이름이? 니코, 니코, 니코. 그래, 니코. 티노는 나고 어. <laughs> 니코, 니코. 니코가 집으로 돌아가려면 어, 전구를 깨는 대신에 <laughs> 정말 티코 <laughs> 생각난 게 티코밖에 없었어. 전구를 깨는 대신에 이 세계는 없어지고 니코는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선택을 해주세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세계를 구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집으로 돌아가는 게 좋을까요? 세계를 구할까요? 세계를 구하는 게 아무래도 어, 선엔딩인 것 같아요. 선엔딩. 요거 먼저 해봅시다. 요거 먼저. 역시 그렇죠. 여기 있는 모두를 죽게 내버려 둘 수는 없죠. 도와줘서 고마워요, 티노. 분명, 전 분명 괜찮을 거예요. 원샷. 어, 주사위 아줌마 또 나왔네. 아줌마인지 뭐 형인지 모르겠다. 자, 끝이네. 네, 지금까지 원샷 원샷이었습니다. 어, 게임이 재밌긴 한데 뭔가 의미 부여를 할 수 있는 게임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조금 음, 맵이 너무 넓어. <laughs> 맵이 너무 넓어. 어.
자, 어, 앞에 원래 게임 시작 이게 바뀌어버렸네? 원샷. 스타트 한번 눌러볼까? 어, 집에 티노가 없다. 티노래. <laughs> 야, 자꾸 티노래. 니코, 니코가 없네? 뭐야, 어떻게 해? 니코가 없어, 집에. 어, 아무것도 안 먹히네. 니코가 없다. 어, 없어, 니코가. 세계를 구하면서 니코는 사라졌나봐. 그러니까 집으로 다시 못 돌아온 거겠지? 어, 스타트 누르니까 아무것도 안 되네. 아무래도 그냥 강제 종료를 해야 되는 것 같아. 강제 종료를 눌러볼게요. 자, 다시 한번 켜볼까? 아니야, 아니야. 그 엔딩 보고서 원샷 다시 스타트 눌렀더니 어, 니코 집만 나오고 그 니코 집만 나오고 니코가 없어요. 어, 이거 봐봐. 어, 이렇게 어, 아까와는 다르죠? 조금. 어, 이 스타트를 누르면 어, 니코가 집에 없습니다. 어, 아무래도 엔딩인 것 같아요. 이게 니코가 어, 세계를 구하고서 집에 돌아오지 못했다 라는 엔딩입니다. 뭔가 어, 좀 슬프네. 슬픈 엔딩이야. 네, 그러네요. 네. 네, 지금까지 어, 원샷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